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주라고 하기에는 서울 강남권까지 진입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여주와 이천의 경계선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서 야탑, 분당역 있는 곳까지 나가는데 자가용으로 40분이 소요되고요. 그리고 강남역까지 지금 시간으로 55분이 소요되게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의 대지지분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 대지지분이 150평에 달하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설명드릴 거는 첫 번째 한 계약자분에 한해서 뒤쪽에 대지지분 50평을 추가로 드려서 200평의 대지지분에 동일한 가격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 바로 뒤쪽으로는 원적산이 있어가지고 하이킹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쪽에 저수지, 뒤쪽으로는 공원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주말농장도 많이 이용들 하시는데요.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게 대지지분이 워낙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텃밭으로 이용하는 면적이 50평 이상에 달하기 때문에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집이 어떤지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건물 외관 보시면 콘크리트 구조로 2층 집으로 지어졌고요. 외장 마감 같은 경우는 벽돌집으로 조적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대지지분은 150평이고요. 그리고 한 집에 한해서만 뒤쪽에 텃밭 공간 50평을 더 추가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잔디마당 안쪽으로 추가적으로 주차 공간 만드신다 그러면 3대에서 4대까지도 가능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면도로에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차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는 돌계단으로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조경할 수 있는 넓은 면적이 나오고요. 그리고 끝쪽으로 가보면 텃밭으로 일굴 수 있는 땅을 따로 모양을 잡아 놓았습니다. 이쪽 자리에다가 텃밭으로 일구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좋은 건 첫 집에 한해서 50평형 땅을 추가로 드린다 그랬는데요. 이 집 뒤쪽으로 가보면 펜스 뒤쪽으로 50평형의 땅을 추가적으로 지원해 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지 이 자리에 50평 땅을 추가적으로 텃밭으로 제공해 드리니까 주말농장으로 만약에 쓰신다 그래도 굉장히 넓은 면적 충분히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세 계단 올라가시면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관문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 정면에 신발장 3칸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3중 중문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좌측으로 거실이 나오고요. 거실의 향 같은 경우는 여기에 모든 건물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햇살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지금 시간 3시경이라서 서쪽으로 지금 해 들어오는 것도 확인 가능하셔서 남향과 서향으로 향이 나와 있어서 오후 늦게까지도 해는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집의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앞쪽으로 정남향으로 view가 나와 있는데 이 집은 제일 앞에 나와 있는 동이라서 앞쪽에 view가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자, 앞쪽 보시면 막힘없이 시원하게 view가 잘 뚫려 있고요. 지금 봄날이라 개나리꽃도 피고 동네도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나가면 바로 데크 공간으로 이어져서 옆에 넓은 데크 공간 이용할 수 있고요. 이곳에 어닝을 설치하신다 그러면 야외 공간에 다이닝 공간으로 꾸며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 텐데요. 지금 식탁 등 설치되어 있는 아래쪽으로 4인에서 6인용까지 식탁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으로 길게 늘어져 있어서 조리하시거나 이럴 때 공간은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나와 있는 환기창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바람 이용해서 환기시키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보실게요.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여유있게 폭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 냉장고 한 대짜리 나와 있었는데 김치냉장고 놓으신다 그러면 다용도실에다가 따로 설치하셔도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보일러 같은 경우는 LPG 벌크 1등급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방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서울 근교에 전원주택 구하신다 그러면 계단 이용하기 불편하신 노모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에 1층에 방 공간이 따로 나와 있어서 이제 계단 타시지 않고서도 아래 공간에 침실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광창 같은 경우 세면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밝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 공간 나와서 우측으로 거실 화장실 공간. 공간 사이즈 같은 경우는 샤워하실 만큼 충분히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위에 환기창도 나와 있어서 샤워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실 올라가기 전에 옆에 창고 공간이 있어서 청소 도구함이든지 잔짐들 창고 공간에 보관하실 수 있고요. 자, 올라가시는 계단 폭 같은 경우는 60cm가량, 그리고 오르시는 계단 높이는 19cm가량 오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우선 올라오시면은 2층에 작은 거실형으로 공간 짜여져 있고요. 보시면 층고 높이도 고야가 젖어 있어서 층고도 높게 나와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베란다 공간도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자연 풍경을 보기 좋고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사용하는 베란다 공간이 나름 넓게 나와 있습니다. 옆으로 가보시면 위쪽에도 티테이블이나 다이닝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만큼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장독대 이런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을은 굉장히 한적한 것 같은데요. 막상 서울로의 진입이 굉장히 가까워요. 가평이나 양평으로도 많이들 가시는데 오히려 시간상으로는 여기서 분당까지 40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강남역까지 지금 시간으로 찍었을 때는 50분가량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고속화도로 탈 수 있는 IC까지는 자가용으로 10분 거리 안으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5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식자재 마트라든지 대형 식자재 마트 이런 것도 이용 가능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퇴직하시고 세컨 하우스나 아니면 전원생활 하시겠다 그러면 서울까지 이동하는 시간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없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서울까지의 진입이 굉장히 용이한 대지 150평 이상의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텃밭 이용하기도 좋고 서울까지 진입하는데 불과 1시간 이내로 진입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